고배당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1경기 안양정관장 vs 서울SK 시작하겠습니다. HOME 분석 정관장은 지난 금요일 DB 원정에서 시즌 최악의 경기를 했다. 국대 가드인 변준형이 제대해 팀에 가세한 이후 경기력이 올라왔었는데 DB의 31점 차 패배를 당했다. 벤치에서 나선 박지훈과 정효근이 나란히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했지만 변준형이 시도한 야투 11개 중 10개를 실패했고 팀 3점 성공 2-2개에 불과했다. AWAY 분석 SK는 리그 선두를 질주 중인데 연승 중이다. 지난 주말 펼쳐진 두 경기에서도 전승했는데 이제는 정규리그 우승을 향해 갈 상황이다. 부상으로 몇 경기를 빠졌던 힉스도 돌아와 15분 정도를 소화하며 워니의 부담을 덜어줬고 오재영과 안영준과 함께 경기 내내 트랜지션에 나서는 김선형의 경기 영향력도 대단하다. 김영빈과 고메즈, 오세근 등 벤치도 잘해주기에 이번 원정을 통해 연승에 도전한다. 서울 SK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고배당 추천픽 COMMENT, SK의 승리를 본다. 정관장은 변준형과 최성원, 정효근 등 포지션 대비 최고 수준의 스피드를 자랑하는 선수들이 있다. 그러나 알면서도 당하는 SK의 트랜지션 상대로는 어려운 경기가 될 것이다. 김선형과 안영준, 원희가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공략할 것이고 오재현이 국대 동료인 변준형 수비에 나설 SK가 승리할 것이다. 2경기 고양소노 vs KT소닉붐 시작하겠습니다. HOME 분석 소노는 지난 화요일 경기에서 가스공사에 완패했으다. 전반은 어느 정도 접전을 가져갔지만 3쿼터 이후 상대에게 경기의 분위기를 완전히 내줬다. 결장한 앨런 윌리엄스를 대신해 풀타임 가깝게 소화한 DJ 번즈가 17점을 기록했고 이재도가 분전했지만 거기까지였다. 이근준과 임동섭 등 슈터들의 슈팅도 림을 외면했다. AWAY 분석 KT는 지난 주말 SK에 패하며 연패를 당했다. 모비스전에서 부상당했던 모건이 결장했기에 제대로 된 로테이션을 가동하기도 어려운 경기였다. 문정현과 허윤, 하윤기에 이어 모건까지 다쳤는데 그나마 문정현이 복귀각을 재고 있지만 이 경기에 는 출전이 쉽지 않다. 군에서 제대해 잘해주는 박지원을 중심으로 박준영과 문성곤 등이 팀을 이끌어야 한다. KT 소닉붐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고배당 추천픽 COMMENT KT의 승리를 본다. 소노는 무릎이 좋지 않은 앨런 윌리엄스가 이 경기에도 빠질 가능성이 충분하다. 나선다 하더라도 정상 몸 상태로 보긴 어렵다.
모건이 햄스트링 부상으로 이탈했지만 해먼즈가 번즈 상대로 스피드의 우위를 살린 림 어택이 가능하고 박지원과 문성곤이 주전 구간에서 수비로 상대를 옥죄 KT가 승리할 것이다. 3경기 BNK썸 vs KB스타즈 시작하겠습니다. HOME 분석 썸은 삼성생명전 대패 이후 나섰던 우리은행전을 승리하며 단독 1위를 지켜냈다. 그 경기를 패했다면 우리은행의 동률을 허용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4쿼터 초반을 압도한 것이 결정적이었다. 김단비와 경기 내내 매치업이 된 상황에서도 18점 11리바운드로 더블더블을 기록한 김소니아가 잘해줬고 이소희는 26점으로 팀 공격을 이끌었다. AWAY 분석 KB는 지난주 일요일 홈경기에서 신한과 접전 끝에 승리했다. 강이슬이 부상으로 인해 1쿼터를 빠졌고 실제로도 경기에 별 도움이 되지 못했지만 나가타 모에가 21.9리바운드를 기록하며 공격 코트 전면에 나섰고 허예은과 이혜주 등 앞선 선수들의 손끝이 뜨거웠다. 김완수 감독이 비밀병기라 밝힌 1라운드 5순위 루키 빅맨 송윤아는 전반 리카를 잘 막으며 가능성을 보였다. BNK 썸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고배당 추천픽 COMMENT 썸의 승리를 본다. KB는 강이슬이 어느 정도 회복했기에 이 경기에는 정상적인 플레잉 타임을 소화할 수 있다. 그러나 이이지마 사키를 제외한 베스트 5 중 4명이 평균 34분 이상을 소화하며 주전 구간에서 확실하게 리드를 잡는 썸 상대로는 원정에서 원하는 경기를 하지 못할 것이다. 박혜진이 강이슬을 경기 내내 수비로 옥죄할 것이고 김소니아가 골밑에서 득점을 만들 썸이 승리할 것이다. 4경기 현대캐피탈 vs KB손해보험 시작하겠습니다. HOME 분석 현캐는 대한항공 원정에서 승점 3점을 따내며 리그 선두로 복귀했다. 대한항공에 승점 1점 차로 앞서 있는데 한 경기를 덜 소화했기에 유리한 고지를 점령했다. 그러나 한 경기 결과에 따라 순위는 언제든 바뀔 수도 있기에 안심할 상황이 아니고 홈경기를 승리해야 한다. 대한항공전 승리의 주역인 레오와 허수봉, 신펑의 삼각편대가 가동되어 상대 수비 코트를 공략할 것이다. AWAY 분석 KB는 지난 주말 중립 경기에서 OK의 셔사 우 승리를 거뒀다. 범실과 서브 득점, 블로킹 등에서 모두 비슷한 기록을 냈지만 20점 이후 경기 집중력이 좋았고 공격 성공률에서 앞섰다.
팀 내 최다인 20점을 기록한 나경복이 황택의와 좋은 합을 맞추며 공격 성공률 64%를 기록했고 차영석이 속공으로 중앙에서 존재감을 보였다. 그리고 이제 리그 선 두권 팀인 형캐 상대로 연승을 노린다. 현대캐피탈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고배당 추천픽 COMMENT 형캐의 승리를 본다. 형캐는 다소 기복을 보이던 레오가 다시 컨디션을 끌어올렸기에 비예나와의 외인 공격수 대결에서 앞설 수 있다. 또 박경민과 레오, 임성아 등이 리시브를 버티기에 KB의 강서부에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형캐가 승리하며 1위를 지킬 것으로 보인다. 5경기 페퍼저축은행 vs GS칼텍스 시작하겠습니다. HOME 분석 페퍼는 지난 주말 홈경기에서 흥국생명에 패했다. 1, 2세트 모두 좋은 경기를 하며 시속게임을 가져갔지만 세트 획득에 실패했고 3세트에서는 흐름을 전혀 가져오지 못했다. 테일러가 흥국의 높은 블로킹벽 상대로도 50%의 성공률로 16점을 기록했는데 박정아와 이한비의 득점합이 15점에 불과했다. 최근 연승에도 성공하는 등 흐름이 좋았는데 리그 선두를 넘긴 역부족이었다. AWAY 분석 GS는 부상으로 외인 선수가 모두 빠진 현대건설전에서 한 세트도 따내지 못하며 완패했다. 루키 이주아가 39%의 성공률로 16점을 기록하며 본인의 한 경기 최다 득점을 갱신했고 오세연이 블로킹으로만 3점을 해냈지만 실바와 와일러의 공백을 메울 수는 없었다. 유서연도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했지만 특유의 에너지 넘치는 화이팅이 부족했다. 페퍼저축은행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고배당 추천픽 COMMENT 페퍼의 승리를 본다. GS는 이주아와 문지훈 등 파워가 좋은 공격수들이 있지만 외인 공격수들의 공백이 크다. 테일러가 조금씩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데다 박정아와 이한비가 버티는 페퍼 상대로 화력의 열세가 크다. 장희의 중앙 존재감도 확실한 페퍼가 GS를 연패의 깊은 수렁으로 밀어넣을 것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고배당 스포츠 마이너스.